구독, 좋아요, 공유.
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김희연 예쁜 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. 2001년도 4월 3일에 태어난 키는 167의 치어리더 김희연입니다. 인스타그램도 하시는데요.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. 뭐야 희연아, 너 급식에서 급식이네. 희연아, 근데 너 왠지 모르게 치명적으로 생겼다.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는 거야? 원래는 오늘 아나운서 리포터 김희연을 하려고 했는데 자료도 없고 사진도 너무 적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오늘 치어리더 김희연으로 갈아탄 거야. 아, 갈아타 갈아타. 아우. 오, 이거 치어리딩 복장인데. <laughs> 희연아, 고마워.
뭐가 그렇게 고마워? 난 이쁜 거 말곤 한 게 없는데.
그게 최고지. 너의 얼굴이 최고야. 인형 들고 있는. 이거 약간 축구 경기, 뭐 축구 치어리더, 예, 그거 하실 때 같은데, 느낌상으로 약간 정치인 같기도 하고. <laughs>
제가 만약 정치인이 된다면 제 아름다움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게요.
아름다운 정치, 사랑스러운 정치, 천사 정치, 김희연 씨입니다. 양갈래 정치, 양갈래, 고마워. 희연아, 아까 내가 하려고 하다가 못한 말이 있는데 너 너무 이쁘고 똥똥 눈도 크고 코도 크고 입도 큰 양갈래도 잘 어울리는 이쁜 여자 김희연이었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릴게요.